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중보기도세미나 만민이 기도하는 집 교회 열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위로가 되는 기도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하여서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 사태 이전에도 자녀 문제, 생업 문제, 부부 갈등, 관계 문제 등으로 힘드셨을 텐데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힘드신 분들이 많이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코로나 사태는 제가 두 번째 영상 강의를 통하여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 코로나 사태는 여러모로 힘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 유명한 환경학자, 사회학자, 철학자, 인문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은 앞으로 지구 생태계가 환경 문제로 골머리를 앓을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라는 이 환경이 더 이상 인간에게 친숙한 환경이 아니라 환경 문제로 인하여서 지구는 인간에게 적대적인 장소로 바뀔 수 있다라고 그들은 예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코로나 사태는 앞으로 닥칠 더 힘들고 고달픈 자연재해에 대해 미리 대비하고 훈련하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분명한 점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종료될 때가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온 세상은 코로나 전후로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분명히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인생에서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부분이 부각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온 세상에 어둠이 드리울 때마다 과거 수천 년의 역사를 보면 기독교는 항상 소망을 노래했습니다. 기독교는 희망의 종교였습니다. 기독교는 아무리 암울한 미래가 예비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노래하는 종교였습니다. 코로나 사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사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는 더 힘들어질 미래에 대한 예행 연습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의 음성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도 열 번째 강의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구강 영상 강의를 들으시고 곧이어서 전달사항 영상을 들으셨는 줄로 압니다. 이 분 삼십 초, 삼 분이 좀 안 되는 영상이 있는데 그 전달사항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어, 그 영상을 보시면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선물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혹시라도 시험 보는 것 때문에 부담을 갖고 이 열 번째 강의를 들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제 편한 마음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마지막 강의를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위로가 되는 기도 첫 번째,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너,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의 목회 여정은 사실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제가 이십 대 시절에 교육 전도사를 시작, 시작한 것까지 포함을 하면 이십 년 세월이 조금 넘습니다. 삼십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길지 않은 목회 여정이었지만 이 목회가 참 어렵다라고 느낀 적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교회 현장에서 제가 부족해서 힘들고 어려운 분들을 충분히 위로해 주지 못할 때, 아, 참 목회 힘들구나 라고 느끼곤 했습니다. 또는 목회와 더불어서 저희 가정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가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았지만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특별히, 어, 저는 결혼하고, 어, 저에게 몇 년째, 몇 년 동안 아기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저희 가정의 이 어려움을 아시는 예전에 교회에 다니던, 섬기던 교회의 많은 성도님들이 저와 제 아내를 위해서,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또 성도님들의 기도로 어렵게 첫 아기를 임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이 이번에도 또 아기가 유산될 수 있다는 경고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에게 저와 아내를 위해서, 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서 저에게 오셔서 환상을 봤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었고, 어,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었고, 또 어떤 분은 기도하고 잠들었는데 꿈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어떤 장면, 그림을 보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 분들의 기도 덕분에 저는 무사히 첫 아기를 출산하였고, 저희 부부에 하나님께서 귀한 선물을 주셨고, 그 아이가 벌써 커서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첫 아이가 출산하여 갓난아기였을 때 세계를 순회하며 기도 사역을 펼치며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시는 어떤 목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 목사님께서 저희 가정을 찾아오셨습니다. 그 목사님은 처음부터 예언 기도를 하시는 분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예언의 은사를 받게 되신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사실 굉장히 논리적이고 굉장히 이렇게 이성적이고 논리정연하신 분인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인간의 오성과 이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구나, 성령의 역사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세계 방방 곳곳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찾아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는 예언의 은사를 펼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저와 저희 가정이 한 두세 차례 방문하여 갓 태어난 저희 아이와 또 저의 목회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때 받은 기도의 내용은 제가 잘 녹음해 두었습니다. 시간 관계상 전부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그때 받은 저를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하여 제 가정과 저의 아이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많은 분들의 모습을 노고를 통하여 저는 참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뭐 십 년도 더 지난 예전 이야기입니다만 시간이 흘러 기도와 관련된 저의 이 개인적인 히스토리를 제가 천천히 생각해 볼 때 깨닫게 되는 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생에서 제가 어려움을 만날 때 왜 하나님께서 여러 중보 기도자를 저에게 보내주셨냐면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해 주고 있음을 하나님은 제가 깨닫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음을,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음을 하나님은 깨닫기 원하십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두 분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라. 즉 예수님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또 다른 한 분, 보혜사 성령님이 계십니다. 로마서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 마음을 살피시는 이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성령의 생각을 아셔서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중보기도해 주십니다. 그것을 어리석은 저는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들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누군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배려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 힘들어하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대표적으로 성령님이 계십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이 계십니다. 중보자이신 예수님, 중보자이신 성령님께서 고달픈 우리의 인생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들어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 힘과 내 의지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기도로, 예수님의 기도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스스로 일어나는 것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소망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옆에서 우리를 위해서 힘내라고 기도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누군가 이름 없는 그 누군가가 나를 위해, 여러분을 위해, 우리를 위해 기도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중보기도의 능력을 믿는다면 좌절과 실망의 자리에서 훌훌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소망의 사명을 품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위로가 되는 기도 두 번째 교훈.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내가 반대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한다면 이제는 내가 거꾸로 누군가를 위해 내가 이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디모데전서 말씀에 보면 대표적인 중보기도 사역자는 예수님이다라고 성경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십니다. 바로 그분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사실 중보자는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중보기도 사역자는 예수님이십니다. 히브리서의 기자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분은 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바로 중보자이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중보기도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보기도 사역은 예수님의 고유 사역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닮아서 예수님과 비슷한 중보적 사역을 할 뿐입니다. 엄밀히 말해, 아주 냉정하게 말해, 중보기도 사역은 예수님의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 닮은 중보적 사역을 할 뿐입니다. 우리 교회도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에서 중보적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어, 중보기도 사역을 이수하신 분들은 우리 교회 온라인 중보기도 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신 예수님처럼 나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의 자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많은 분들 많이 오셔서 기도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중보기도 사역의 최고의 장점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린도서 이 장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도 통달하십니다. 성령님만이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즉 사람의 일은 사람 속에 있는 그 영, 영혼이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만이 아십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은 성령님만이 아십니다. 그런데 이 기도할 때 이 성령님이, 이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제가, 저희 부부가 난임의 시간을 보낼 때 저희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기 위해서 여러 중보 사역자들을 보내주시고, 실상은 그것은 예수님과 성령님이 저희 가정을 위해 중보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제가 뒤늦게 깨달은 것처럼 우리가 중보기도 사역에 동참할 때 사실은 그것은 남을 위한, 타인을 위한, 이웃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기회의 자리로 초대받은 것입니다. 천지를 만드시고 침묵하신 것 같았던 하나님, 커튼 뒤에 계신 것 같았던 하나님, 멀리 계신 것 같았던 완전한 타자인 것 같았던 그 하나님이 우리가 중보기도 사역 그 현장에 들어갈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비결, 중보기도 사역에 동참할 때입니다. 누군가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중보기도 사역을 통하여 우리는 은혜 받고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 번째, 우리는 기도를 시작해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을 때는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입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시작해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은, 사사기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사사시대와 이스라엘의 왕정시대를 잇는 문장, 잇는 사건이 바로 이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마지막 절로 이렇게 끝맺음하고 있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즉, 즉 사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안 계신 건 아닌데 이스라엘 백성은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던 시절이 바로 사사기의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라고 말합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이 얼마나 영적으로 암흑시대였냐면 당시 최고의 영적인 지도자인 엘리 선지자는 한나가 기도할 때 한나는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술 취했다라고 오해할 정도로, 즉 최고의 영적 반열에 오른 사람도 영적인 리더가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것처럼 일반 백성의 영적인 상태는 불보듯 뻔한 암흑 상태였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각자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동할 그 시대에 하나님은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사무엘상 일 장으로 넘어가면 갑자기 한나의 이야기로 나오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이 암흑 흑역사의 시대를 살 때 갑자기 왜 하나님은 한 가정의 이야기를 주목하시냐면 마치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회복을 큰 부흥 궐기대회나 큰 캠페인이나 현수막을 길게 크게 붙여서 왁자지껄한 대화, 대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회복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커튼 뒤에서 조용한 곳에서 소박하게 하나님은 회복의 씨앗을 키워가고 있음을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에게 두 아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그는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를 말합니다. 엘가나에게 두 명의 아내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 서열상 이 사람이 첫 번째 아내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 서열상 이 사람은 두 번째 아내입니다. 그런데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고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그 재미있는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엘가나에게는 부인이 두 명이 있습니다. 한 명은 한나, 한 명은 브닌나. 그런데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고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습니다. 한나는 첫째 부인, 브닌나는 둘째 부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일 장 이 절 후미로 가니 한나의 이름이 뒤로 오고 브닌나의 이름이 먼저 옵니다. 왜냐하면 바로 자녀의 유무에 따라 서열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는 억울했습니다. 하지만 엘가나는 한나를 브닌나보다 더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또 팔 절에서 남편 엘가나가 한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열 아들보다 더 낫지 아니하냐. 그나마 다행인 것은 남편이 한나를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이인자인 브닌나는 자녀가 있다는 것 때문에 유세를 떨며 한나를 괴롭힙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그래서 한나는 힘들었습니다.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서열 이 위인 브닌나가 자녀가 있는 것 때문에 자신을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신앙의 변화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불임의 문제, 난임의 문제, 인생의 고통, 관계의 어려움을 우리는 기도로 돌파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나를 통해 배울 점은 불가항력적인 인생의 고난을 만날 때 그 문제를 혼자 끙끙거리며 해결 못해서 주저앉는 것도 아니라 그 불가항력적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기도로 승화하는 것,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인생은 한나처럼 여러 가지 문제를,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 앞에 도사리고 있을 때 그 문제를 만나 우리는 고통을 고통으로 끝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 제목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한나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자녀를 주십시오. 그러나 한나의 기도가 단순히 하나님 저에게 자녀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다면 사무엘 같은 아들은 절대 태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그 시대에 한나처럼 한나 외에도 불임의 문제로 고민하는 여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이 과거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대한민국에도 한나처럼 불임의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과거에나 지금이나 사무엘 같은 영적인 리더가 잘 보이지 않냐면 우리는 그 감춰진 비밀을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는 어떤 기도를 드렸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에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겠느냐. 이 영적 제사장이지만 엘리는 영적인 맹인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한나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했다, 통한 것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기도와 한나의 기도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한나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의 마음과 한나의 마음이 하나로 통하게 되었습니다. 한나는 처음에 자녀가 없는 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억울함 때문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자녀를 주십시오. 그러나 한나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한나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도 자녀가 없는 자신과 똑같다는 것을 한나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나는 자녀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자녀, 영적인 자녀 이스라엘이 있지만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이스라엘은 마치 왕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즉 한나에게 자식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에게도 자녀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한나도 자녀가 없어 슬픈 것처럼 하나님도 자녀가 없어서 슬픈 상태라고 하는 것을 한나는 기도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한나의 마음이 서로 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한나는 자신의 슬픔 때문에 눈물을 뿌렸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슬픔 때문에 한나는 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한나의 마음이 서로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로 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적 자녀가 전무한 이 시대에 한나는 드디어 나에게 자녀를 주시면 이 아이는 하나님의 자녀로 드리겠습니다라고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에게서 사무엘이 태어났습니다. 유일하게 한나만이 사무엘 같은 훌륭한 영적인 지도자를 배출한 이유가 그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들도 동일하게 기도 사역에 동참하며 한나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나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에 맞닿는 기도의 시간, 바로 중보기도 사역을 통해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면 깨닫게 되는 놀라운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순간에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우리를 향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의 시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온라인 중보기도 사역에 동참하셔서 이 깊고 깊고 넓고 넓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강의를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로가 되는 기도. 누군가 나를 위해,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깨달았다면 이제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도를 시작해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미국의 삼십육 대 대통령인 린든 존슨 대통령은 하루는 미 항공 우주국 나사를 방문하다 로비를 지나갈 때 지저분한 바닥을 닦고 있는 청소부를 만나게 됐습니다. 청소부는 허드렛 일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콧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바닥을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하도 기쁘게 보여서 대통령은 부러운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린든 존슨 대통령은 이 대통령이라는 높은 위치에 있지만 많은 업무와 스트레스 때문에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청소부에게 다가가 조용히 질문을 합니다. 청소하는 일이 그렇게 즐겁습니까? 나도 비법을 알고 싶습니다. 그러자 청소부가 대통령에게 대답을 합니다. 각하, 저는 일개 청소하는 청소부가 아닙니다. 저는 인간을 우주, 인간을 달을 보내는 일을 돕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청소부는 단순하고 소박한 청소 업무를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는 그것이 우주 비행선을 달나라로 우주로 보내는 훌륭한 일에 이바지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긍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단순하고 소박해 보이고 또 온라인 중보기도 사역이어서 모이지 못하고 가정에서 자택에서 혼자 기도하여 외로운 것처럼 보여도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하고 훌륭한 사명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열 번의 온라인 중보기도 세미나를 통하여 은혜 받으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교우님, 성도님 여러분, 이제 받은 은혜를 중보기도 사역의 자리에까지 나아가 더 큰 은혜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 중보기도 세미나 만민이 기도하는 집 열 번째 강의를 은혜롭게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외롭고 주저앉고 싶을 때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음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평화롭고 은혜롭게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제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명의 자리, 그 기쁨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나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이 나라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깊고 깊은 섭리의 뜻을 깨달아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날마다 체험하여 하나님 의지하며 기도로 승리하는, 또 기도로 모범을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시옵소서. 열 번의 강의를 통하여 우리 각자 각자에게 주신 깨달음을 마음 깊이 되새기며 이제 기도의 자리로 부지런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삶의 매듭이 풀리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닫힌 문들이 열려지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더욱더 겸손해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